이거 한번 볼까요, 여러분들? 32강부터 한번 해볼까요? 고화질 여자아이돌. 오! 낸시와 모모랜드. 낸시. 설아랑 티파니요. 우와, 잠깐만요. 티파니요. 수지. 와, 잠깐만요. 우와, 이거 너무 빡세잖아요. 잠시만요. 우와, 이거 못 버리겠는데. 이야, 네, 채연아! 아, 어떡해? 아, 나 정채연 너무 좋은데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둘이 나한테 고백을 했어. 감정이입 좀 할게요. 아, 미쳐. 오, 야, 오. 아, 채연이 못 버리겠어요. 집 앞에 와있어 이랬는데 누구였으면 좋겠냐고요? 채연아. 아, 채연아. 미안하다, 진짜로. 너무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와, 씨. 보나랑 예리, 나 예리요. 로제랑 송화. 와, 잠시만요. 와. <laughs> 와, 미쳐버리겠네. 로제랑 송하영이 집 앞에 왔어. 오케이, 로제로 간다. 오케이. 웬디랑 강민경. 아유, 민경씨죠. 나연이랑 손나은이요. 아씨, 미쳐버리겠다. 나은이, 나연이, 나나, 뭐? 아, 나은아! 다현이. 나 다현이요. 선미랑, 우와, 씨! 우와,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? 와, 씨, 둘 다 좋은데, 잠시만요. 일 끝나고 집에 왔는데 앞치마 들고 오빠 왔어라고요? 오빠 왔어. 선미! 엄지, 신비, 상이 좀 약간 순하게 생겼어. 조이랑 혜리요? 와, 돌아삐겠다. 와, 조이랑 혜리. 나는 하얀 사람을 좋아하니까 조이. 박초롱이랑 에이! 우리 초롱이가 너무 좋습니다. 라부, 혜인이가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크리스탈이랑 지호요. 아, 저는, 이야, 씨. 우와, 크리스탈이요. 소유랑 혜정이요. 저는 혜정씨요. 루다와 은서님 하면 루다요. 낸시랑 엄지, 낸시요. 티파니랑 루다, 난 티파니요. 초롱이랑 초롱, 아, 씨, 안 돼! 안 돼! 으아, 씨! 초롱이. 다현이, 아, 다현이. 아, 씨. 와, 이거 어떡해. 아, 다현아, 진짜 미안하다. 아, 강민경이요. 예. 헤이디랑 로제요. 저는 로제요. 우와, 미쳐버리겠다. 저는 예리요. 우와! <laughs> 크리스탈을 버리다니. 우와, 이거 어떡해. 안 돼! 안 된다! <laughs> 둘 다 좋아요. 안 돼요.
로제 선미, 선미. 우와, 씨. 초롱이. 아, 진짜 미안하다, 낸시야. 진짜 나 좀 초롱이한테 끌리네. 미안하다. 오. 우와, 어떡해. 예리 가자. 아, 이거는 수지인 것 같다. 우와! <laughs> 내 올 것이 오고 말았어. 우와, 나 진짜 모르겠다, 이거는. 우와, 씨. 우와, 어떡하냐. 선미를 버리다니. 와, <laughs> 이거 안 할란다. 고통스럽다. 쟤네들 얼마나 슬프겠어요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진짜 미안합니다.
액션.
우와! 최종 승자는 초롱이로.